네, 오늘 읽을 범위는 세 군데 정도 잘라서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 우선 열왕기상 16장 29절에서 34절 하나, 그 다음에 열왕기상 17장 하나, 열왕기상 18장 하나. 네, 그렇게 딱 구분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째, 열왕기상 16장 29절에서 34절. 제가 왜 여기를 끊었나? 무조건 막 읽지 않고 이해하고 읽으려면 여기를 끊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순간인 거예요. 왜냐? 이제부터 아합의 길이라서. 제가 제목을 말했죠? 다윗의 길로 안 가고 여로보암의 길, 아합의 길로 가는 왕들아! 이거였다 그랬잖아요. 그게 지금 열왕기상하를 이해하는 큰 제목인데 왜 하필 그런 이상한 제목을 잡았을까? 이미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여기가 이제는 아합의 길이 시작되는 순간이라 그래요. 그걸 생각하고 읽으셔야 돼요. 왜 그런가를 이해하고 읽을 건데, 자, 29절에서 34절 내용이 뭐냐? 31절에 보면 여로보암의 죄 가지고는 설명을 못하겠대요. 누구를? 아합을. 헉, 왜 그래? 그랬더니 완전히 이 나라는 바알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성전을 만든 거예요. 성전을. 누구 성전? 바알 성전, 바알 신전. 나중에 이제 열왕기 하 끝까지 읽다 보면 바알 신전, 바알 신전 이런 말이 많이 나와요. 예루살렘 성전만 있어야지 되는데, 솔로몬 성전 이런 것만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바알 신전이 세워지는 순간이거든요. 와. 그래서 이제는 여로보암의 길로는 설명할 수 없다. 아합은 새 모델이야. 를 말하고 있는 구절이 29에서 34절인데, 이게 앞에 쭉 우리가 보았던 나다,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우리 쭉 읽어봤잖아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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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한 것처럼 6절, 7절 그런 것처럼 똑같이 6절 정도 얘기한 사기 기록 방식으로 쓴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서 읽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중요하게 내비가 탁 뜬 것처럼 17장이 왔어요. 이제부터는 세월아 네월아 패턴인 거예요. 앞에처럼 나다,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이런 패턴이 아니에요. 멍석 깔고 앉아가지고 세월아 네월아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 얘기를 언제까지 할 것이냐? 저 뒤에 열왕기하 16장 정도까지 지금 이 엘리야와 아합의 이야기를, 자, 주인공이 어느 왕인가? 아합인 거예요. 아합. 네, 아합 왕 이야기를 열왕기하 15장 엄청나게 많은 그 부위까지의 어떤 일련의 스토리를 계속 얘기하기 시작하는 첫 장이 17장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잘라서 읽자 그런 거예요. 예. 17장부터 열왕기하 15장 12절까지 같은 얘기가 진행된다. 이거 지금 이렇게 많은 부분을 같은 내용인데 주인공은 아합이다. 아합왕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스토리라서 지금 여기 17장은 다시 중요한 거예요. 패턴도 달라요. 마치 노아 찾아낸 다음에 세월아 네월아 얘기한 것처럼 여기 아합을 찾아낸 다음에 세월아 네월아 얘기하는구나. 어디까지? 열왕기하 중간까지. 이거 딱 찍고 17장 읽으시기. 자, 그 다음에 18장이 딱 내비를 트는 거예요. 딱 이제는 이런 방향으로 읽으세요. 내비가 딱 뜨는 것처럼 18장이 딱 뜨면서 하는 말이 뭐냐. 바로 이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예언을 했다. 여러분들 그거 읽으셨거든요. 이제는 비 안 온다. 정말 비가 안 온 거예요. 3년이 되던 해에. 이제는 아합한테 가! 네가 예언했지? 비 안 준다고. 그대로 정말 비가 안 왔어. 자, 이건 이제 새로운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때 아합의 와이프인 이세벨이 데려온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들, 이 아합 정부의 어드바이저들과 함께 결투를 하는 거예요. 어느 신이 정말 비를 내릴 것인가. 이건 큰 내용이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18장을 읽으셔야 돼요. 왜냐? 창세기 12장부터 설정해 놓은 주제라 그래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의 후손은 모든 다른 종족에 대해서, 다른 나라에 대해서 참 하나님을 전파하는 전도, 도를 전하는 민족으로 시작돼야 돼. 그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쯤 왔을 때, 아합왕쯤 왔을 때는 완전히 거꾸로가 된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 국교가 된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다시 엘리야를 통해서 비를 내리는 창조주 하나님은 나야. 하나님이 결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I'll fight for you. 내가 싸울 거야. 이스라엘 니네들 안 싸워? 내 백성들아 니네들이 안 싸울 거야? 내가 싸워. 이렇게 비를 내리시는, 정말 일맥상통하는 주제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 성경을 읽기. 이게 18장 내용까지입니다.